하요.
Hi.
당이를 납치했어요.
아니, 처음에 내가 작업실에 딱 왔는데 뭐야? 머리 뭐야? 오늘 꼭 방송 켜주면 안 돼요? 하면서 내가 방송을 하자고 쫄랐어. 처음에 나는 안 할라 했단 말이야.
아, 맞아.
그냥 그럼 같이 할래? 우리 같이 스팀 협동 게임 하자. 이래서 에? 그럴까요? 이래서 같이 왔어.
맞아. 원래는 방송을 오늘 안 켜려고 했는데 당이가 방송해야 할 것 같아요 해가지고
<laughs> 맞아, 머리 너무 예뻐.
바로 그냥 갑시다. 왜냐면 시간이 별로 없어요. 바로 게임을 들어가 볼게요.
와, 대박!
와! 와!
뭐야?
저기요 선생님! 제 같은 방향으로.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질질 끌려가는데. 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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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가 누구야?
잠깐만. 아, 이거 잡고 밀어야 되는데. 아니, 공을! 아니! 왜 날 질질 끄는, 이거 베타! 베타! <laughs> 입구는 여기입니다, 선생님! 아! 잠깐만. 오.
이걸
잠깐만. 아니! 아! 올려줘! 올려줘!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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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당겨줘!
뼈다귀 두 개를
아, 됐다. 아! 아!
땡겨 땡겨 이제 땡겨! 아, 됐어! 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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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 가자!
아직
물었다.
물고.
와!
우리 잘해! 우리 잘해!
야! 야!
잠깐만, 놔. 저 뭐지?
응.
저 이거 먹고 싶다는 것 같은데? 왜 저것도 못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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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뭐야, 쟤 왜 입 안 달,
어? 먹었잖아.
왜, 튜토리얼이었네? 어?
아, 먹히는 거였어.
우리가 먹히는 거였구나.
아, 우와.
와, 똥 쌌다.
약간 못 믿음직스러웠단 말이지.
<laughs>
여기서 떨어져서?
오,
와, 예.
천재인데!
야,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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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밟고. 아! 아! 오, 됐다. 아, 8개나 모아야 돼.
쿠키. 아, 근데 저희 어디로 가야 돼?
왜 자꾸 이게 눌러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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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 내가 이걸 돌릴게.
아,
너가 먹어. 저걸, 그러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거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와! 우와, 우와, 우와.
그만, 그만. 제 입에서.
아, 오케이. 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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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
여기 이제 올라가서.
열로 올라가서, 떨어져서, 오!
어휴! 역시, 여러분, 저흰 천재예요.
좋아.
어? 쟤네 뭐지?
쟤네 뭐야? 열어줘도 되나? 아, 저거 먹는 애들인가 보다.
먹으면 뭐 주나?
하나.
지나갈 수 있다, 이제. 아, 감사해요.
아, 고마워.
고마워.
이거 똑같이 물 먹어서 물 키우기.
근데 쟤네들이 먹잖아.
먹으면 안 돼!
이제 쟤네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 봐.
야.
나 알았어! 먹어봐, 먹어봐. 이거 먹어봐. 먹었지? 먹었지? 여기다가 물을 뿌리는 거야. 그러면, 아,
가도, 가도, 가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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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러면 쟤네들이 저기로 갈 거야. 그러면 떨어지니까, 그러면 이제, 이야!
아, 못 올라오는구나. 오, 똑똑해. 똑똑해.
똑똑했어! 이거 뭐지? 이거. 자, 서로 서로 문 다음에,
가라, 가라, 가라.
잠깐만.
오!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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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다, 됐다!
나 순간 버린 줄 알았어.
오! 아, 이것도 줘야 되나 보다. 가자!
아, 이거 진짜 귀엽다.
얘한테,
그 아보카도 씨.
이렇게 주고, 우리도 쏙 들어가면,
아, 나.
얘 똥 싸는 거 아니죠?
근데 얘네도 우리랑 똑같다.
그래, 다행이다. 맞아. 내가 불을 쏘면서 얘를 태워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선생님이.
아니, 어디 가요, 어디 가요?
<laughs>
우와, 우와, 이거 불 지속딜인데?
팝콘?
팝콘 달라고?
아.
이거 태워야 된다. 다시, 다시.
자, 다시 먹으러 가자.
가자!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됐다, 됐다, 됐다.
아, 귀여워!
좋아, 좋아. 팝콘! 팝콘 저. 아, 이거 혹시 저희가 대령해 드려야 되나요? 아, 아니구나. <laughs>
아, 팝콘이 갖고 싶은 이유가 머리에 붙이기 위해서였어?
아, 그랬던 거구나. 우리 여기로 가야 되는 거겠지?
잔다!
아,
나 잔다!
해지 뱅뱅! 아, 잠깐만!
아야! 저 먹어야 되는 건 아니겠지? 아! 이것도 뭐야?
몰라. 와, 굴려서 가야 되나 봐.
아.
저희 꼬리기 해야 돼. 꼬리기, 꼬리, 꼬리, 꼬, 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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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
이야!
예!
아, 좋아.
좋아. 우리 맛있게 먹어줘. 김밥 같지 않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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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김밥 먹고 싶다.
피자다.
여기가
맛있겠다.
잡아보자.
아니, 어디가! 어디 가요! 아니, 반대쪽 잡아야지! 어머, 난 몰라! 갈 수 있으면 됐어.
<laughs> 원래는 양쪽을 잡아야 했던 게 맞는 것 같아. 아, 저기, 아, 저기,
아, 잠깐만요. 저기 안 되어야겠다.
안, 아! 저기 뭐 들어간다. 어?
아! 미니게임이다.
아, 아까 전에 그거 하는 것처럼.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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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아, 야, 내가 내려갈게.
올려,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올라가고.
아, 넣으면 안 돼! 아, 넣어버렸어.
아, 넣어버렸어. 다시 내려가자.
다시 내려가자.
아, <laughs> 다시 내려가자. 오케이. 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먼저 올라갈게요.
어허.
자, 오케이.
됐고, 내가 올라가고,
오케이, 오케이.
이제 내가 여기, 올라가고.
오케이. 내가 먼저 올라간다.
아! 우리 잘해!
우리 잘해!
우리 잘해!
짱 잘해!
가자.
막, 가자!
가자.
쇼! 아, 얘는 좀 누더기인데. 저 키를 먹어야 되나 봐.
아, 열쇠다.
저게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뿌잉, 뿌잉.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좋은데? 이거 붙여서 올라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열쇠 일단 먹었고.
열쇠를 먹으면. 아니, 우리 애가 노렸어. 노린 거야. 그치?
그치.
바퀴벌레 아니죠? <laughs> 배짱이네.
뭐지? 아.
혹시 이거 노저어줘야 되나?
그런가 보다.
일단 놓고.
오, 예뻐.
오!
아, 저 공 떨어지는 거 아니지?
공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끼워놨어, 끼워놨어. 와, 예쁘다.
이야, 이쁘다. 나 이거 진짜.
끝났다.
지금 저희가 한 게 무료 버전이거든요. 더 다음을 하려면 사야 돼. 그 맛보기로 하기에는 진짜, 데모, 맞아. 괜찮다.
재밌다.
다음에 또 할까? 괜찮.